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바이오본부와 KIST 공동개발팀이 치매 개선에 효과가 있는 후보 물질을 발견했습니다. 동물 실험 결과 이 물질이 투여된 실험군은 인지 능력이 향상된 효과를 본 건데요. 경기도는 앞으로 임상과 상용화 과정을 지원할 방침입니다. 백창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내외 천연물과 합성물 소재를 개발하던 공동연구팀이 알츠하이머 치매 개선에 효과가 있는 후보물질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은 칠해목에서 얻은 천연 성분 아프젤린을 금 나노입자와 결합해 알츠하이머 치매 치료 효과를 높이는 후보물질을 찾았다고 전했습니다. 이 물질을 이용해 동물 실험을 진행한 결과 실험군의 인지 능력이 향상된 것을 확인한 겁니다.
보통 이제 생리 활성 물질들을 찾게 되어도 굉장히 미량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음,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어, 골드 나노 입자를 이용해서 연구를 실시했고요. 이렇게 해본 결과 기존보다 한 열 배 효율이 좋은 어, 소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 후보물질 발견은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최춘환 박사 연구팀과 한국과학기술연구원 김민수 박사 연구팀의 성과로 미국 화학회가 발행하는 국제학술지 에이씨에스 케미컬 뉴로사이언스 표지 논문에 실렸습니다. 연구팀은 임상실험과 특허 출원 등 상용화 연구를 지속할 계획입니다. 한편 이번 연구는 경기도가 예산을 지원하고 경과원이 진행하는 헬스케어 소재 개발 과정에서 얻은 성과입니다.
저희는 이천팔 년부터 비임상 유효성 씨알오 사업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대 질환과 육 대 생리활성에 대한 어, 세포 내 실험과 동물 실험을 지원해주는 연구를 계속 운영을 하고 있고요.
경과원은 이번 성과 외에도 지속적인 바이오 소재 개발과 연구를 통해 노인성 질환 개선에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백창현입니다.